예.
야, 어차피 이번에 할 때 하면 제대로 좀 하고.
제대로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제대로 하는데, 아 근데 그렇게 비싸게 할 필요 없어.
얼마?
원단 5만 원 이상 내고 사서
보통 5만 6만 원이야.
왜냐면은 봐봐라. 원단 차이가 뭔지 모르지만 그 원단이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나와.
근데 알아봤는데 그게 다 그거예요. 뭐지? 그냥 보이기식이지 들어가서 결제를 하는 순간 금액이 올라가는 거예요. 34,000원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인터넷에. 그거 들어가서 구입하다 한다고 눌러보면 금액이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이게 뭐
찾아본 게 24,000원, 그리고 33,000원, 38,000원. 그 세 개의 선에서 제일 좋아요.
맨발로 해야 돼.
윗도리만.
상관없어요.
에이씨, 그런 걸 어떻게 입어? 이 3만 원짜리.
아,
아이, 겨울에도 입고 쟤는.
그래서 감독님 제일 좋은 게 38,000원 그 스타크에 들어가면 제일 괜찮은 거예요. 그 이하는 안 떨어진다 이거니까. 그래서 33,000원 아니면 34,000원 거기서 선택해요.
저는 아니 조금 무겁죠?
네.
아니 남들이 무겁다고
그거를 오늘 저는 들어가 봐야 되니까 형님들 말씀 나눠가지고
야, 빨리 가.
형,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위생부방이 있으니까, 예, 위생부방이 있으니까 그거 선정해서 나눠주시면 거기서 이제 다 해야 될 게 이제 2주 3주 걸리니까 거의 50분 정도 맞춰야 되니까 시간이 좀 많이 가니까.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근데 그 38,000원짜리는 그건 이제 뭐야 회사만 정하시면 거기
아, 똑같은 거네. 쌀. 저거.
문실이 공격하고 그쪽에 누구 갈래?
들어가서 이제 그 리스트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예.
영현씨 조금 이따 하고.
모양 좀
야,
축구 브랜드는 그게 안 돼요. 막 누를 수가 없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HG 거면
달릴라.
아무거나
이름이랑 번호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괜찮잖아. 난 그것도 괜찮대.
네?
야,
뭐 블랙윙도 못 넣는다니까요.
동환이.
블랙윙 이런 걸 못 넣어요.
아니야,
오토바이 좋아 좋아.
예.
아 그래?
예.
주식 오래간만 공개하면 해.
아예 그냥 이름만.
세타 한번 하고. 야,
나 세타 저기 물이 올랐어요. 장난 아니에요. <laughs>
비용이 공격한다고? 문실이랑 상대가 안 되는데. <laughs>
아, 그래 나랑 하고 규식이가 먼저 해. 네가 먼저 해.
저희 오랜만에 족구하러 와서 다칠 수도 있어요.
살살해.
공격하시다가.
주식씨, 문실씨 이제 살살 해라.
<laughs>
다치니까.
같이 하고 있어요.
살 연습.
네, 연습, 연습.
연습 중입니다.
아, 화이팅!
살살 살살 다치니까.
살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우리 홍실 공격해.
아, 좋아. 나이스!
그 정도만 하면 돼.
너무 났어.
자, 간다.
오셨어요.
이기시면 강원이나 해야 되는데.
아.
아니, 당황하지 아니, 당황 잘해요.
명주예요? 오, 나이스.
오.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눈부시네.
간다.
네.
어이.
자, 서브. 자, 멀어요. 나이스.
신발 좋으니까 리스크 잘 되는데.
이거 안 된다고요?
좋습니다. 약간 붙죠?
좋아, 좋아.
리시브가, 아, 토스가. 왜 토스가 우리 올라다니까요?
어이.
나이스, 나이스.
너무 붙이지 마.
네.
좋아.
네. 이렇게.
맞아.
뭐라.
마이, 마이, 마이.
나이스. 아, 신발 때문인가 리시브 형이 귀찮은데. <laughs>
좋아. 코스 좋아.
됐어. 있어. 에이, 아, 1대0.
야야. 자.
나이스 토스!
나이스, 나이스. 1대0입니다. 저희 방어쇼입니다.
이제 신발 플레이.
아, 간다.
그래.
자.
네. 서브.
이제 플레이래.
아, 이제 플레이요?
아, 정현 씨, 야, 너무한다. 우리 저런데.
야, 어렵게 이겼는데.
아우, 나와.
이제 1대0.
1대0.
자, 이제요.
빠졌대.
자.
주식이 오랜만에 왔으니까 받았다.
아, 기다, 기다.
이게 살살해, 살살.
어이, 살살 하라니까.
에헤. 더 김밥 주세요.
밥 먹으면서 기다려.
서브. 아이고.
오, 저.
아, 저도 좋아요, 형님. 네트 맞아서 다시. <laughs>
어.
아, 나이스. 있어. 에이.
좋아. 자.
아, 이거 받으시네.
나이스. 나이스.
에이. 안주 너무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어이구, 야, 야.
바로보다 바로.
야, 야, 야.
아, 까비, 까비.
아, 저.
까비, 까비. 우리 조심해요.
또 넣어?
2번, 2번. 오, 리시브. 와.
좋아.
에이.
야!
때리다, 때리다, 때리다. <laughs> 나이스. 에이.
야! 좋아, 좋아, 좋아.
발로 차.
아, 네.
숨기는 거 좋아.
멀어요, 멀어.
네. 오.
어이.
나이스.
좋아!
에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좋아, 숨기는 거.
아, 네트워크 없다.
아, 근데 아직 너무 좋은데, 누나?
아, 네트워크
<laughs>
잔위로 차네.
높아.
윤시야, 어깨 닿는다는 게 옆에다 두고
예. 예. 자, 어깨 잡고 열지 말고.
그 다음에 자꾸 일어나려고 그래.
네. 일어나지 말고 잡고.
아, 3번, 3번. 저기 2번 했으니까 저기 3번.
안 넣었어.
안 넣었어요?
2번 넣었어.
<laughs> 네.
화이팅!
안 났어요?
아, 저쪽이 먼저 했나?
아, 서프라이즈.
저기 먼저 했나 보다. 오.
나이스. 있어, 있어.
아우,
아, 너무 짧게 쳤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한 번.
아, 떨어져서.
정현 씨한테 찬다고.
떨어져서 백각 찰 걸 그랬어.
오케이.
생각을 하고 쳐야지, 생각을 하고.
아이고.
그냥.
더 빠졌다가 차야 돼 이제.
나이스!
나이스.
어휴, 좋아.
마이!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기다려.
아, 잘했어.
아, 깜짝이야, 내가 안
아.
아니, 그 뭐 붙은 거는 알아서 차.
아, 네. 아, 이거 바보 같아.
안 쳐, 안 쳐.
아, 네, 앉아. 아, 앉아.
나이스. 아, 뭐냐, 뭐라.
앉아, 이러면서.
나이스.
그지, 아직 좋은데.
앉아, 앉아.
하헤.
어이!
어이, 비슷한데? 비슷하다.
아이, 재식이 형 한번 하셔야지.
나. 우리 상대랑 나랑 비슷비슷한데. 파이팅!
어이!
이거 멀다. 아이고.
서브, 서브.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오케이.
자! 어휴, 넘었어.
마이, 마이.
아, 나와, 나와.
아우, 나왔어.
아, 아웃.
아, 나이스.
나 서브 잘못 넣었다.
이기겠다.
확실하게. 파이팅!
어이!
오, 아, 세버.
오!
이제 페인트만 봐, 페인트만.
쳤어요. 헐.
오, 발포.
<laughs>
신기하다, 발포. 아, 또 살았어요?
아예 운동을 아예 못 하신 거네요.
파이팅!
어이!
아, 회사.
서버! 어이!
들어갔어.